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비스를 넣고 이제 상대방의 리시브가 길거나 확실히 짧은 게 아니에요. 약간 어중간하게 길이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명확하지 않은 그런 볼들이 왔을 때 3구 공격을 하는 레슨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진짜 가장 어려워하는 볼인 것 같아요. 이 볼이 좀 안 나오고 어중간하게 있는 공 같은 경우를 무작정 짧다고 판단을 하셔서 급하게 들어간다든지, 탁구대 위에서 이렇게 처리를 하다가 약간만 길면 실수를 한다든지, 판단을 하실 때 그 공의 바운드를 좀 보시는 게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탁구대 바늘 그어놓고 요 안쪽으로 맞으면 좀 짧다고 판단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한 중간 정도의 볼이 맞으면 기다렸다가 공격을 잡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제가 서비스를 넣어볼게요. 지금 이 정도의 볼이 맞았는데 지금 다 원바운드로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처럼 이 탁구대 이 네트 바로 앞에 떨어지는 볼들은 이제 무조건 짧다고 생각을 하고 빨리 들어가서 이제 뭐 커트를 하신다든지 하셔도 괜찮지만, 이 볼의 바운드가 지금도 이 정도에 맞았는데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원바운드로 볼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원바운드. 그러니까 이제 이런 볼을 공격을 잡으실 때, 자, 서비스를 놓고 여기가 먼저 잡고 들어가려고 하시면은 이 공격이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다리가 탁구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으로, 다리가 들어가야지 이 팔 밑에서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다리가 밑으로 들어가서 기다려주는 느낌. 역시 다리가 밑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바운드를 좀 끝까지 보신 다음에 보고 이렇게 기다려요. 탁구대 다리 숙여가지고 탁구대 밑으로 가깝게 가는 게 중요해요. 다시. 다시. 이런 것들을 위에서 처리를 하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만약에 볼이 높으면 이 탁구대 위에서도 이렇게 딱 때리고 들어가실 수가 있지만, 이제 볼이 낮기 때문에 위에서 치기는 많이 어렵기 때문에 라켓 내리고 자세 낮추고 좀 기다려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운드를 보는 게 우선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탁구대 밑으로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그 탁구대 아래로 들어가려면 우선 다리를 숙인 상태에서 해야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 다리를 쭉 펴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낮춰서 들어가는 느낌으로. 지금처럼 이 상대방 리시브가 좀 어중간하게 왔을 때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못 기다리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일단 바운드 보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니까 되게 급하신 분들이 계신데 해볼게요. 서비스 놓고 무작정 이렇게 공이 조금만 짧다고 느껴지면 팔부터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놓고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탁구대 위에서 어떤 전부 다 기술을 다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기다리지 못하시고 팔부터 이런 식으로 먼저 이렇게 나가는 느낌으로. 다시. 그러니까 급하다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서비스 놓고 일단 밑으로 자세를 많이 낮추셔야 돼요. 놓고 낮춰서 다리가 이렇게 좀 들어가는 느낌을 많이 주셔야 되거든요. 좀 짧은 것 같아. 다리. 조금 짧은 것 같은데? 이렇게 다리가 밑으로 들어가서 팔이 위에 있지 않으셔야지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탁구에 <laughs> 라켓을 너무 올려놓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계시면 <laughs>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게 기다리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서비스를 넣고 바운드를 끝까지 보고 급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팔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고 다리가 먼저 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리 밑으로 앉아서 다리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탁구대 밑으로 숙여. 그러니까 공하고 다리가 먼저 가까우셔야지 기다릴 수가 있으세요. 끝까지 보시고 다시 조금 여유를 갖고 치시면은 훨씬 더 이런 볼들은 드라이브나 선제 공격 잡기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런 볼은 이제 우리 여성 회원님들이 막 강하게 때리다가 좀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스트로크라고 해서 무조건 강하게만 딱 고집을 하시면 이런 볼들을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서비스 넣고 애매한데 이거를 무조건 세게만 이렇게 치는 <laughs> 잘 들어가네요. 서비스 넣고 너무 이렇게 강하게만 딱 때리려고 하시는 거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바운드가 좀 높기 때문에 제가 처리가 가능한 거고, 조금만 낮아도 세게 치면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렇다고 여기를 많이 빼시면 안 되고, 스트로크 치시는 분들은, 여성 회원님들은 잡다가 어중간하면 툭 약간 공 받쳐서 코스만 이용을 해주는 느낌으로 맞을 때 임팩트만 잘 딱 잡아주고 준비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드라이브를 그렇다고 남자분들처럼 걸 수가 없으시니까 그리고 좀 붙여서 툭 쳐주고 준비, 이렇게 임팩트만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스윙을 키워버리면은 엄청나게 미스가 많이 나세요. 그러니까 가까이다 두고 이렇게 툭 코스 보고 뭐 준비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막 저희가 드라이브에 대한 어떤 설명들이 많아서 스트로크 치시는 분들이 우리도 이렇게 팔 내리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스트로크 치시는 분들 이거 많이 안 내리셔도 돼요. 자세 낮추셔갖고 공 밑으로 딱 들어가서 툭 이렇게 받쳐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이 또 백 쪽에서 좀 실수가 많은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스윙을 너무 백 쪽에서 이렇게 크게 해버리니까 이 어중간하게 좀 애매한 공들이 박자 맞추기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서브 넣고 지금 불러섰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많이 크게 빼버리니까 그러니까 맞추기가 조금 많이 어렵거든요. 지금 볼이 안 나오는데 내가 너무 백스윙을 크게 하니까 약간 가까이에서 잡아놓고 손목으로만 가볍게 올려주고 스윙을 최대한 좀 줄여주시는 게 좋으세요. 어중간한 볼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크게 하지 마시고 서비스 넣고 어중간하면 앞에서 지금처럼 여기 안 나오는 거는 여기 손목의 힘으로 가볍게 올려주고 다음 동작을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게 하시기보다는 안전하게 연결 위주로. 그리고 스트로크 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고요. 스트로크 치시는 분들도 이거를 이렇게 탁 이렇게 때리려고 하시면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가볍게 이렇게 잡아주고 뭐 다음 볼을 친다든지, 가볍게 건들고 뭐 공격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무조건 강하게 스윙을 풀스윙으로 하시면 미스가 일단 많이 나시니까 최대한 가까이 가서 가볍게 손목으로 톡톡 연결해주고 다음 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공이 안 나오고 애매한 공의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 많은 회원님들이 이제 시합을 이렇게 나가시면은 나한테 공이 안 맞았을 때 실수를 되게 많이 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선 백스윙이 이렇게 많이 크다 보면은 공이 안 나오는 볼들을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백스윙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박자가 빠르다던가 아니면 힘이 없다든지 그런 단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자세를 낮추셔야 돼요. 이게 공이 애매한 것 같은 경우는 낮게 잡으셔서 공을 최대한 기다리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게 좋고, 스윙을 줄이셔야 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내가 조금 공이 잘 안 맞고 좀 안 된다고 하면은 스윙을 아예 좀 줄여본다는 생각을 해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작게, 조금 작게 잡아주셔도 드라이브가 걸릴 수가 있는데, 가볍게, 가볍게 살짝 그리고 가볍게 올려주고 준비. 그리고 근데 원래부터 이 백스윙이 많이 크신 스타일 분들은 이제 이런 볼들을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빼버리니까 안 맞는 경우, 이럴 때는 서비스를 넣기 전에 이 백스윙에 대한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구 준비를 하실 때, 아, 내가 백스윙 많이 크게 하니까 공이 안 맞는다라고 느끼시고 동작을 빼지 말고 <laughs> 앞에서 한번 해보세요. 3구 준비를 앞에다 두고 툭 앞에서. 그러니까 뭐 리시브 하시는 상대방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시합 때는 더 공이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넣고 앞에서 이렇게 연결해주고 준비. 이렇게 막 많이 빼면은 좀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게 손목으로도 충분히 공 회전을 굴려주실 수가 있으시니까 큰 동작보다 좀 작게 섬세하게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애매한 공들은 물론 자세 잡고서 내가 내 스윙 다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실제로 게임을 할 때 그렇게 하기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볼이 안 나오면 이 손목을 사용해서 공을 이렇게 올려놓을 줄 아셔야 돼요. 여기도 그렇고 가볍게 이렇게 손목으로 툭 이렇게 올려놓는 감각이 좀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놓고 가볍게 이렇게 묻혀놓고 준비. 서비스 놓고 공이 안 나오면 가볍게 살짝 올려주고 여기 오면 툭 가볍게 살려주고 준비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 스윙으로만 다 공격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볼에 따라서 이렇게 안 나오는 공을 처리를 할 때는 백스윙 최대한 줄이시고 공하고 가까이 가서 가볍게 손목으로 연결시켜주고 다음 동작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었죠?
요롱입니다. 오늘은 서비스 넣은 이후에 상대방 리시브 볼이 좀 애매하게 왔을 때 3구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봤습니다.
이제 12월 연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회식 자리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레슨을 하다 보면 이제 회식 때문에 좀 자주 빠지시더라고요. <laughs> 12월 되면 항상. 아무튼 운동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게 <laughs> 좋아요.
네. 네, 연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